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 건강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합니다. 최근 5년간 골절로 인해 진료를 받은 환자가 25만 명가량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표한 골절 진료 인원 현황에 따르면 골절 환자는 지난 2015년 217만 명에서 2019년 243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이 기간 전체 진료비는 6,633억 원이 늘었고 1인당 진료비는 67만 9천 원에서 88만 1천 원으로 30% 가까이 많아졌습니다. 2019년 기준 골절 환자를 연령별로 보면 50대가 17.6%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는데요. 이에 대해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정형외과 측은 활동량은 많지만 근력과 유연성이 떨어져 낙상이나 스포츠 손상의 위험이 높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노화로 인한 수면 문제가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며 특히 여성에서 두드러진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이 60세 이상 4,600여 명의 수면 패턴을 6년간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여성의 경우 하루 수면 시간이 2년 평균 4.22분씩 줄었고 잠드는 시간대는 연간 약 4분씩 느려졌습니다. 또 잠든 시간 대비 실제 수면 시간의 비율은 1년마다 0.9%포인트씩 악화됐는데요. 반면 남성에서는 같은 기간 이렇다 할 변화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연구팀은 노인 수면장애 진단, 치료에 있어 성별이 주요 기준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성인 10명 가운데 4명은 코로나19 유행 이후 필요한 응급치료마저 미룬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대병원 공공보건의료진흥원에 따르면 성인 남녀 2천여 명을 상대로 한 설문 결과 코로나19 발생 후 응급치료 상황에서 치료를 받지 못한 경험이 있다는 응답이 39.6%에 달했습니다. 응급치료를 못 받은 이유로는 확진자와 접촉할까 봐 걱정돼서가 29.1%로 가장 많았고, 이어 주변 응급실이 폐쇄돼 다른 응급실을 찾기 어려웠다는 응답도 23.6%를 기록했습니다. 더불어 설문 대상자의 25.8%는 코로나19 때문에 계획했던 건강검진을 연기했다고 답했고, 10.3%는 만성질환 진료가 지연돼 약물 처방이 늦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양치질을 자주 하면서 구강관리에 신경을 쓰면 심뇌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용인 세브란스 병원과 이대 서울병원 신경과 공동연구팀이 구강검진 대상자 6만 5천여 명을 5년간 추적 관찰했는데요. 그 결과 잇몸과 잇몸뼈 주변에 염증이 있으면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졌고, 반대로 구강관리 상태가 양호하면 HDL 콜레스테롤 수치는 다시 높아졌는데요.
연구팀은 HDL 콜레스테롤은 심뇌혈관 질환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다며 그 수치가 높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협심증, 심근경색 등의 위험이 낮아진다고 전했습니다. 췌장에 문제가 생겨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는 1형 당뇨를 가진 고도 비만 환자에게 위소매 절제술, 즉 위를 세로로 절제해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수술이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순천향대 서울병원과 H+ 양지병원 외과 공동연구팀은 제1형 당뇨병 고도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위소매 절제술을 시행한 자료를 수집한 결과 체중과 인슐린 요구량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밝혔는데요. 연구팀은 1형 당뇨 환자는 매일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데 그 용량이 줄었다는 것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의미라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또 최근 1형 당뇨 환자의 비만도가 오르면서 비만과 관련 깊은 2형 당뇨가 더해지는 이중 당뇨가 늘었다며 이런 환자들에게 위소매 절제술이 체중 감량과 동시에 당뇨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진짜 2021년입니다. 새해 결심하면서 올해는 무슨 일이 있어도 다이어트에 성공하리라 마음먹은 분들 한둘이 아니겠죠. 코로나19가 장기화되다 보니 사회적 거리두기로 바깥 활동이 줄어 더더욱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느끼는 분들 많은데요. 작심삼일이 아닌 진짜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또 무엇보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려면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준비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숨만 쉬어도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식사 일기를 통해서 무엇이 나를 살찌게 하는지 객관적으로 파악해서 식생활을 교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펜과 수첩 준비하시고요. 본인에게 정말 체중 감량이 필요한지, 정확히 어느 정도 감량을 할 것인지를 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만약에 정확한 목표치를 잘 모르겠다고 한다면 체질량 지수 BMI를 계산해 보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몸무게 나누기 키 곱하기 키의 공식으로 계산하면 본인의 체질량 지수를 알 수 있고요. BMI가 18.5 이하는 저체중, 18.5에서 22.9는 정상, 23부터 24.9까지는 비만 전 단계인 과체중, 또 25 이상은 비만으로 진단되니까요. 비만 전 단계 이상에 해당이 된다면 다이어트 꼭 시작하셔야 합니다. 자, 다이어트를 결심했다면 적어도 일주일 동안은 식사일기를 작성하는 것이 좋은데요. 자, 식사일기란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간식 등 음식을 먹을 때마다 기록하는 일지입니다.
평소 식습관 중 비만 위험 요소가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함이죠. 자, 최근에는 식사일기를 지원하는 다양한 앱도 나와 있으니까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사진과 글을 함께 기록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식습관을 파악했다면 만보계 등을 이용해서 활동량을 점검할 차례입니다. 다이어트 기본은 식이 조절과 운동이잖아요. 먹는 양을 줄이고 활동량을 늘려야 하는데요. 일반인의 경우 하루 대략 6,000에서 7,000보 정도 걷는 것이 일반적으로 알려집니다. 본인의 평균 걸음수가 6,000보보다 적다면 이 부족한 활동량이 비만의 원인일 수 있으니까요. 다이어트 결심한 분들은 10,000보 이상은 걷도록 노력하고 운동 등 신체 활동을 추가로 병행해야겠죠. 자, 건강에 무리 없는 다이어트 속도는 한 달에 한 2에서 4kg 정도 감량하는 겁니다. 연예인처럼 단기간에 깜짝 변신하는 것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일일 일식이나 간헐적 단식, 또 황제 다이어트처럼 유행하는 다이어트법을 무작정 감행하는 건 주의해야 합니다. 이 간헐적 단식은요, 하루 두 끼 정도로 영양 균형을 맞추면서 지속 가능하다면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일일 일식이나 황제 다이어트 등은 오래 지속하기가 어렵고 또 영양 결핍이나 불균형을 야기할 우려가 더 높거든요. 이 본인의 건강을 해치지 않는 다이어트법을 고민해 보시면서 체중 감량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건강이라는 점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때문에 다이어트 시작 전에 의학적으로 체중을 감량해도 되는지 확인하고 다이어트 과정에서도 신체 무리가 없는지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저체중인데도 무작정 다이어트를 시도하는 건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다이어트 중 빈혈, 현기증, 탈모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다이어트를 중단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정상적인 다이어트 과정에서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경고하고 있거든요. 일상생활에서 기운이 없거나 쓰러질 것 같은 현기증이 나타난 경우 혹은 피부가 거칠어지거나 탈모, 월경 불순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부적절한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상 건강톡톡이었습니다. 쿠키 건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